We make the streams
Louder.
Hello, what up guys? I'm Dinku from South Korea. 안녕하세요. 저는 딩쿠라는 유튜버라고 말하기도 못한 새싹 유튜버고요. 지금 3주차에 접어든 워홀러입니다. 제가 이렇게 한국말로 하는 게 정말 낯설고 처음이지만 제가 지금 찍고자 하는 주제는 제가 최근에 딴 자격증이기도 하고 정말 유용한 자격증이고 또 궁금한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한국말로 영상을 찍으려고 만들었습니다. 지게차를 이제 취득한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됐고요. 오자마자 바로 지게차 학원을 알아보고 공부를 하면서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지게차 시험이 하루나 이틀 코스로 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공부를 해보시면 정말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50개에서 60개 정도에 되는 개념을 영어로 공부를 해야 되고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을 넉넉하게 잡으셔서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다닌 학원은 정말 빡빡하고 얄짤없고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예리하게 보는 그런 학원이었는데요. 저는 급해서 하루 전날에 최대한 빠르게 따려고 했다가 한번 떨어지고 일주일 더 끌게 돼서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동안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지게차를 따게 된 비용은 호주 돈으로 한 450불 정도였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재시험 등록비 160불을 내서 600불 정도인데 600불이면 대략 한 48만원 정도, 한 50만원 정도의 돈을 내주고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그러면 이 돈을 내고 자격증을 취득할 가치가 있느냐? 공장 잡을 잡으실 계획이시라면, 그리고 특히 서호주에 오셔서 공장 잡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지게차를 취득하게 되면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차까지 가지고 있으면 메리트가 정말 배가 되는데요. 일단 지게차 자격증을 따고 있으면 공장에서 되게 조금 좋게 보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호주에서는 한국 경력도 아시다시피 많이 인정을 해주지 않고요. 호주에서 경력과 그리고 자격증들을 인정해주기 때문에 저는 지게차 자격증을 취득하고 화이트 카드도 온라인으로 취득을 하였는데요. 여러 군데 구직 활동을 하고 났을 때 이틀 정도에 바로 이제 연락이 됐고 인터뷰를 보게 되었고 직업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ALS라는 이제 돌공장에서 말라가에 있는 연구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틀 차입니다. 네, 아직 신입이고요. 이런 이제 앞으로의 제 영상들은 또 영어로 올릴 분들이시고 제 영상을 또 궁금하시고 제 소식을 궁금하실 분들은 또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계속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게차를 따면 정말 메리트가 크고요. 경제적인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그리고 퍼스에서 돈을 버시는 분들은 지게차를 따는 게 정말 또 좋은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좀 계획을 했고요. 네, 그리고 오기 전에 한 영어로 한 4개월 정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이제 지게차 자격증은 이게 학원별로 조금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다닌 학원에는 아침 7시 반에 시작을 수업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고 거의 한 3시, 4시 정도에 끝났고요. 지게차를 따실 분들은 시간을 조금 더 넉넉하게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다닌 학원에는 이제 정확하게 엄격하게 정말 엄격하게 하였기 때문에 외국인이라고 봐주는 거 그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현지인들과 똑같이 해야 되고 영어로 이해력이 느리기 때문에 더 배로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지게차를 제가 따로 갔을 때 좀 많은 수험생들을 봤는데 70% 80%가 호주인들이었고요. 외국인들은 딱 2명 봤습니다. 그만큼 이 말인즉슨 이 지게차라는 게 블루오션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이 많이 따시지만 수험생들 중에서는 여성분들도 계셨고요. 여자분들도 현업에서 지게차를 몰고 그리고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였고 이렇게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지게차도 충분히 도전할 가치가 있는 자격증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따면 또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서호주에 오실, 그리고 퍼스에 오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학원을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 퍼스에서 한 20, 30분 떨어져 있는 몰리라는 도시에서 살고 있는데, 말라가 쪽에 있는 그 지게차 학원에 보여서 한번 상담을 해봤어요. 제가 이미 땄는데 어떻게 또 구성이 되는지, 자격증이 어렵지 않는지, 제가 너무 비싸고 시간 오래 걸리게 따가지고 약간 이제 물어보려고 갔는데요. 정말로 제가 좀 후회스럽더라고요. 왜냐면 그곳에는 250불 정도의 이틀 코스였고요. 제가 또 외국인이라서 이해력이 느려서 따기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렵지 않는지 물어보니까 감독관이 따로 불러서 이거 주말에만 반을 들으면 시험 문제 쉽게 그리고 편하게 딸 수 있게 도와준다고 아무한테 얘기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요 정보는 약간 꿀팁인 것 같아서 요쪽에 제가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한번 주소랑 그리고 제목이랑 학원 제목과 위치 대략적인 것들을 제가 띄워 놓을 거고요. 여기 이제 버스 타고 한 4, 50분 거리인데, 퍼스에는 지게차 학원이 대략 한 세 한 4, 5군데 정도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가까이에 있는 것들은 약간 제 생각인데요. 조금 더 엄격하게 하지 않을까. 왜냐면 제가 다닌 학원 중에가 퍼스 한 도시 중심에 있는 학원이었는데 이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외곽에 있는 학원인데 조금 더 시험 수월하게 해주는 게 있어서 네, 요거 학원을 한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본인이 직접 오셔서 또 직접 상담을 받아보면서 또 이제 이렇게 파악하셔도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제 퍼스에 오시고 그리고 공장 잡을 좀 하실 분들은 개인적으로 aussie job을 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영어를 정말 열심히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저도 영어 4개월 동안 정말 넷플릭스에서 쉐도잉 하고 열심히 하루 한 8시간, 10시간 정도 계속 영어만 듣고 하루 종일 영어만 듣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호주 억양과 영국 억양, 미국 억양 조금 더 이제 듣고 약간 귀는 뚫고 온 상태였는데 그래도 그나마 조금 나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항상 많이 성장하고 있는 중인 것 같고요. 그래서 영어를 정말 잘 충분히 연습하시고 오시면 충분히 이제 더 빠르고 정확하게 올 생활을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은 여기까지 줄이고요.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앞으로 저랑 계속 소통하실 분들은 please thumbs up and subscribe me. Yeah. Thank you. 감사합니다. Bye bye.